성공의 크기는 내가 정한다. 자기 생각보다 더 큰 성공은 할 수가 없다. 자기 생각을 뛰어넘을 수는 없기 때문이다. 생각의 크기 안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결정된다고 합니다. 생각이 작으면은 더 큰 문제를 안 만나려고 한다. 큰 생각에서 큰 결과가 나오지만 보통 고민과 역경을 주는 것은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기회, 모멘텀을 주는 것이다. 상처와 역경, 스트레스 안에는 모든 정보가 있습니다. 여러분, 현재 상황이 힘드시고 어렵나요? 바꾸고 싶고 변하고 싶나요? 저는 사람 성공이 목표인 피씨엠 교육을 받으면서 콜드콜로 하루 백 명 이상 자영업자를 인터뷰하면서 급성장하고 있습니다. 이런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. 연락주세요.